안녕하세요. 5월 4일 아침 출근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회의실에 있고요. 바깥에 한번 볼까요? 제가 비가 내릴 때 영상을 찍는 곳이기도 하죠, 여기. 요즘 돌아다니다 보면 요런 현수막이 계속 보이죠. TV 수신료 강제징수 폐지. 실제로 옛날에는 TV 수신료를 따로 지로용지 형태로 고지를 했고 그거를 납부하는 형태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 냈죠. 그 당시 어르신들 얘기를 들어보면 집에다 안테나 내 돈 들여서 깔았고, 그리고 무선 주파수로 오는, 예를 들면 무선으로 하면 형체도 보이지 않는 걸 왜 돈을 받아가냐, 전기세는 내가 다 내고 있는데, 뭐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 TV 수신료를 받기 위해서 TV 수신료를 받으러 다니시는 분이 계셨어요. 아, 버스 많다. 시끄럽네요. 그죠? 요거는 서울 가는 거, 요거도 서울역 가는 거, 요거는 성남 가는 거. 아, 여기도 성남이죠? 아휴, 어찌됐든 옛날에는 그렇게 돌아다녀서 받았는데, 그냥 그렇게 하기가 힘들죠. 사람들을, 인력을 또 돈을 내서 써야 되고, 돌아다닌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돈을 안 내는 집에 가서 돈 달라고 하면 좋아하겠어요? 당연히 문전박대 당하고, 그 당시도 감정노동이라는 걸 하시게 된 거죠. 그분들이. 대부분 일하시다가 그만두시게 되는 케이스가 많았고, 결국은 이 TV 수신료를 뭐 젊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미 전기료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TV 수신료가. 그래서 요런 말이 나온 거예요. TV 수신료 강제징수 폐지. 그러네요. 저는 이게 좀 그래 보입니다. 뭐냐면 이 나라가 정치를 어떻게 하는지는 솔직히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저만 잘 살으면 돼요. 하지만 어디에 붙으면 잘 살 수 있는지를 이번 정치판만 봐도 알 수 있죠.
진보냐 보수냐를 떠나서 진짜 예전에는 그 나물에 그 밥이다라는 말을 보수 쪽에서 일부러 만들어내기도 했고 그거를 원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보면 거의 그렇죠. 그 나물에 그 밥이죠. 가끔 올바른 생각을 갖고 계신 정치인들이 강단에 나오셔서 민생을 위해서 한번 고민해 본 적이 있느냐, 왜 이슈만 떠들어대고 해결책은 얘기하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느냐 라는 이야기를 하신 분이 계십니다. 이름은 언급하지 않겠지만 지금 진보도 엉망진창이죠. 제가 봐도 자기들 밥벌이 하기 바쁘고 그냥 공무원 같은 그냥 직업이 됐는데 뭔가 권력이 있는 직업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좀 말이 길었는데요. 다음 주에 저도 일이 좀 많이 바쁠 것 같고 오늘이 일 바쁠 것 같은 일에 사전 준비 마지막 날이게 되겠죠. 오늘은 살짝 마음이나 머리를 긴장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와중에 갑자기 왜 저 현수막이 보여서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먹게 되는 간식은 이거예요. 한돈 버거 데리마요. 네, 데리버거죠, 데리버거. 롯데리아 데리버거가 참 맛있는데 데리버거입니다. 이것도 어저께 야근하고 식사하러 가신 분이 계시고 저는 식사하러 안 갔고 식사하러 갔다 오신 시간 동안 일을 더 하고 퇴근하면서 편의점에서 그냥 구매를 한 겁니다. 구매를 하고 어저께 저녁에 먹은 게 아니라 어제도 마찬가지였지만 오늘 아침 식사가 되겠네요. 식사를 먹게 됐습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시고요. 내일은 어린이날, 그리고 일요일이 아마 어버이날이죠. 오늘 어머니하고 통화를 해서 이번에는 못 챙겨 드릴 것 같아 죄송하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도 많고. 그래도 최대한 시간이 되면 찾아뵙는 걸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또 어떨런지.